저는 이제 오늘 on-chain 데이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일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제 그 블록체인 데이터, on-chain 데이터를 다루는 이제 회사에서 data scientist로 근무를 하고 있고, 저희는 이제 데이터 중에서도 보통 이제 뭐 범죄자 관련된 일들, 뭐 investigate 수사 관련된 일들이라던가, 아니면 뭐 국세청과 같은 그런 세금 authority들이라던가, 아니면은 private sector들 중에서도 이제 compliance 관련된 이제 솔루션을 위해서 on-chain 데이터를 사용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는 on-chain 데이터도 보통 그런 목적에 맞춰서 이제 분석을 많이 하는데, 오늘은 좀 너무 기술적으로 깊게 들어가기보다는 지금까지 이제 다른 분들이 발표해 주셨던 거에 이제 연달아서 on-chain 데이터에서 어떤 거를 볼 수 있고 어떤 거를 못 보고, 이런 투명성 때문에 마켓이 이제 어떻게 적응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주제로 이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토의해보면 좋을 것 같은 주제를 이제 한두 개 정도 가지고 왔는데, 마지막에 혹시 시간이 충분히 있다면은 같이 또 토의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서 이제 on-chain 데이터가 이제 왜 중요하냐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블록체인이라는 게 이제 거래 시스템이자 모두에게 공개된 이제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뭐 은행이나 뭐 스위프트 이런 데가 가지고 있던 자체적인 어떤 거래 시스템들을 모두에게 공개하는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된 거죠. 그래서 모두가 이거를 볼 수 있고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제 굉장히 중요하면서 좋은 자료인 건 맞고, 그래서 DeFi에서는 사실 원래부터 되게 많이 중요했지만 그런 CeFi나 아니면 traditional finance 중에서도 이제 crypto로 넘어오려고 하는 곳들도 뭐 리스크 관리 차원이나 compliance 차원에서도 이제 계속 on-chain 데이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투명성 때문에 계속 이게 마켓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바꾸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를 넘어가 주시면, 그러면 이제 요즘에 지금 관점에서 on-chain 데이터가 실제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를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예시가 이제 제가 아는 것들 위주로 이제 하다 보니까 좀 compliance나 이쪽이 많이 들어왔는데, 이제 compliance나 AML anti-money laundering 모니터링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그 sanction된 이제 뭐 거래소들, 러시아나 뭐 우크라이나나 뭐 이렇게 제재, 미국 정부에서 제재 조치한 곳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주소들과 우리 거래소나 뭐 우리은행의 고객의 자금이 들어올 때 이곳에서 이제 왔는지 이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블록체인 데이터가 쓰이고요. 그리고 어떤 뭐 온체인 블록체인 상에서 어떤 해킹 사건이라던가 아니면 DeFi에서 원래 뭐 DeFi에 가지고 이제 그 뭐지? contract에서 가지고 있던 돈들이 갑자기 이제 막 빠져나갔을 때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사후적으로라도 어떤 일들이 실제로 일어났는지를 모두가 같이 이제 <laughs> 수사를 할 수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제 수사기관들에서 하지만. 그리고 어떤 주소가 가지고 있는 이제 risk exposure에 대해서 이제 계산을 할 수 있고요. 아까 첫 번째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뭐 여러 가지 위험한 이제 뭐 거래소들인가 서비스들의 이제 주소들을 가지고 있을 때 이 주소가 뭐 그런 곳들과 interaction을 한 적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고, Proof of Asset은 또 다른 관점에서 옛날에 이제 FTX가 이제 파산했을 때 살짝 이제 많이 쓰였던 개념인데, 거래소들이 거래소들에 대한 주소를 가지고 있으면 거래소들이 실제로 고객이 예치해놓은 그 자산을 다른 데 옮기지 않고 가지고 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이제 partial이라고 써놓은 거는 이제 그게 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FTX 사태가 일어났을 때 아무도 이제 모르고 있었던 건데, 어쨌든 partial 그 부분적으로나마 그거에 대한 이제 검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시면 방금 제가 이제 오늘 들었던 것처럼 on-chain 데이터 모두에게 이제 공개되어 있는 데이터라고 해서 모든 게 이제 알려져 있는 거는 아니다. 그 이유는 이제 투명성이 그 정보의 이제 완전성을 이제 말하지는 않고 데이터가 이제 공개되어 있어도 그 의미가 명백하게 이제 나타나 있는 것도 아니라 누군가 이제 해석이 필요한 영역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서 잠시만요. 네, 죄송해요. 방금 그 전에 <laughs> 얘기를 해서 제가 설명 안 한 게 남아 있는데, 이제 어떤 trading, 어떤 이제 transaction이 일어나더라도 그게 이제 trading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내부 정산일 수도 있고, 아니면 회사 내부에서 뭐 진행했던 테스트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있는데, 그냥 on-chain 데이터 상에서는 그냥 누군가 누군가에게 뭐 돈을 보냈다, 아니면 어떤 이벤트가 일어났다 라고 해서 그 맥락을 어쨌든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들을 조합해서 이제 분석가가 됐던 누군가 이제 해석을 하는 거를 전제로 한다는 점이 이제 특징입니다. 그러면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서 그럼 이제 on-chain 데이터에 어떤 정보들이 있냐라고 이제 하면 기본적으로 블록체인이라는 건 블록을 엮어서 만들어진 이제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블록이 있고 그 안에 이제 여러 가지 transaction들이 있죠. 그래서 transaction이라는 거는 어떤 액션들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그 액션들의 주체가 되는 이제 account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user가 가지고 어떤 이제 뭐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어떤 account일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 그냥 contract, 자기가 이제 contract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걸 state holder라고 표현을 하는 이유는 contract가 됐건 이제 account가 됐건 어떤 상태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상태는 보통 이제 뭐 은행으로 따지면 이제 밸런스가 되겠죠. 블록체인 상에서 마찬가지로 이 이제 계정이나 뭐 contract가 어떤 자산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state들이 얼마인지를 가지고 있는 주체가 되고요. Smart contract라는 거는 그냥 코드라서 어떤 함수가 일어났을 때 어떤 함수가 호출되었을 때는 어떤 행동을 할 것인지에 대한 정보가 이제 블록체인상에 저장이 되어 있고, 이벤트 로그라는 게 이제 분석할 때는 되게 중요한데 뒤에서도 설명을 하겠지만, 어떤 실행 결과를 알리기 위한 신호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제 강제가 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 코딩을 해보신 분들은 익숙하실 수 있겠지만 그냥 우리가 로그를 찍는 개념이에요. 어떤 함수가 일어났을 때 그거를 보통 디버깅을 하기 위해서 어떤 이유에서건 어떤 함수가 일어난 뒤후에 이제 로그를 찍는데 그 로그를 다른 사람들 외부에 이제 공개하기 위한 목적으로 그걸 블록체인 상에 남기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벤트 로그들이 있고 이게 되게 중요한 분석의 자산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시면 이제 raw 데이터, 블록체인에 있는 데이터가 굉장히 이제 raw한 형태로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분석하기 용이한 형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자발적으로 자기가 공유를, 그러니까 정보를 공유하고자 하지 않으면 그 contract 개발자들이 분석을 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가지 이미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이미지가 이제 transaction 내에 input 데이터로 들어가는 형태가 기본적으로 저 형태예요. hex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딱 보면은 인간이 보기에 저게 대체 무슨 의미인지 모르죠. 그래서 저거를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표현하기 위해서 ABI라는 파일이 필요한데 그 파일은 함수명과 그 함수에 어떤 데이터 타입이 들어가는지 여기 두 번째 이미지에서 보시면 지금 transfer address to 뭐 이제 uint 이런 value가 있는데 저것들 자기의 그 contract에 어떤 함수들이 있는지를 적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 함수명과 저 변수를 hex로 바꾸면은 저 method ID라고 표현하는 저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걸로부터 저 input 데이터가 어떤 거를 의미하는지 마지막에 있는 값으로 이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ABI라는 건 기본적으로 그 개발자들이나 서비스가 제공을 해야지만 알 수 있는 거고, 반대로 이제 사람들이 어떤 함수, 이런 transfer 같은 함수는 되게 많은 서비스에서 사용하는 함수겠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아, 저 method ID라는 거는 이렇게 쓰이는구나라는 이제 외부 정보가 있으니까 그들이 ABI를 공개하지 않아도 이제 알 수 있는 거지. 만약에 그 사람들이 자주 쓰이지 않는 어떤 키워드를 함수를 만들고 ABI를 공개하지 않는다면은 저 input 데이터가 어떤 의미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분석하기에 이제 용이한 형태는 아니, 분석하기 위한 데이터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시면 event centric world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 아까 블록체인 상에 있다고 이제 있다 하는 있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렸던 이벤트가 이제 굉장히 많이 쓰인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on-chain 분석은 이 이벤트 로그에 굉장히 많이 집중을 하고요. 물론 다른 이제 데이터들도 많이 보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분석이나 이런 걸 위해서 external consumption을 위해서 디자인된 거기 때문에 이제 데이터를 indexing하기도 가지고 오기도 편하고 query하기도 편합니다. 그래서 contract 상에 어떻게 저장이 돼 있냐 하면은 이거는 이제 ERC20 contract라는 곳에 transfer라는 함수예요. function 안에서 이 function이 이제 실행이 되고 나면 저 emit 제가 이제 이렇게 그 표시해 놓은 emit transfer sender amount to 이제 amount 이 값이 emit이 됩니다. 그래서 저게 이제 이벤트예요. 그래서 저 형태로 이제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런 것들이 이제 쭉 쌓이면서 누구가 누구에게 돈을 얼마나 보냈는지에 대한 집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저 정보를 이제 저희가 쭉 쌓아놓으면. 그럼 이제 디테일들을 말씀드렸는데 그럼 조금 high level에서 다음 슬라이드 넘어가 주시면 그래서 어떤 거를 우리가 실제로 볼 수 있는 거냐. 지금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주소와 어떤 주소 사이에 자산의 움직임 알 수 있겠죠? 방금 말씀드린 그런 예시로. 그래서 그리고 어떤 contract에서 일어나는 이벤트들, 방금 이벤트들인데 되게 우리에게 clear한 뭔가 의미가 있는 것들. 아까 말한 뭐 transfer하는 것도 거지. mint burn이라는 거는 이제 뭐 stable coin으로 예를 들면은 stable coin을 우리가 현금을 이제 예치하고 블록체인 상에 이제 stable coin으로 바꿀 때 이걸 minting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stable coin이 얼마나 블록체인에 지금 새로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그 반대로 내가 블록체인에 있던 stable coin을 없애고 현금으로 바꾸고 싶어. 그 burning 이벤트들에 대해서 이제 tracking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아까 상태를 말씀드렸는데 어떤 contract나 어떤 주소가 가지고 있는 밸런스를 이제 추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TVL이라고 하는 건 디파이에서 많이 쓰는 이제 용어인데 이제 어떤 프로토콜 또는 서비스들이 가지고 있는 그 TVL이라는 게 어떻게 변했느냐. reserve라는 거는 똑같은 의미지만 이제 거래소들에서 가지고 있는 그 reserve 자산의 규모가 어떻게 변화했는가를 알 수 있죠. 그리고 이거는 완전히 완전하진 않지만 어떤 패턴들을 보고 반복적인 패턴이 있으면 이게 이제 MEV의 형태인 건지 뭐 마켓 메이커의 형태인 건지를 보고 이 지갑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이제 유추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extreme 이벤트들도 해킹이나 뭐 아까 말한 expert 이런 것들도 이제 on-chain 데이터의 패턴을 보고서 이 지갑이 그동안 뭐 전혀 거래가 없었던 어떤 지갑으로 갑자기 움직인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해킹 사건이 일어났고 그 자산이 실제로 어디로 움직였는지, 해킹이 일어난 다음에 뭐 이더리움에서 일어난 다음에 어떤 블록체인으로 이동했는지, 아니면 얘가 돈을 빼기 위해서 뭐 어떤 위험한 뭐 예를 들어 뭐 러시아에 있는 거래소로 움직였는지 이런 정보들을 이제 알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어떤 것들을 우리가 모르냐. 지금까지 계속 나왔던 얘기에 나왔던 것처럼 이제 의도를 모르는 거죠. 이게 과연 trading이었던 건지 테스트였던 건지 아니면 공격이었던 건지 똑같은 이벤트를 가지고 모르는 거고 이제 decision timing context라는 거는 어떻게 뭔가 누군가 뭐 DEX에서 어떤 자산을 팔았을 때 이게 이 사람이 어떤 가격이 떨어지는 거에 반응을 한 건지 아니면 사전에 뭐 리스크 차원에서 <laughs> 미리 이거를 팔려고 했는데 공교롭게도 가격이 떨어지는 그 시점에 이제 판 건지 타이밍을 모르는 거고 off-chain trade에서 모르는 거죠. 이제 OTC에서 일어난 거래들이라던가 아니면 거래소 내부, 뭐 코인베이스나 업비트 내부에서 있는 거래들에 대해서 모르죠. 그거는 이제 on-chain 상에 기록되는 거래가 아닌 거고. 그리고 real world identity, 이제 뭐 제가 뭐 지금까지 거래소 주소나 이런 걸 만다고 했지만 예를 들어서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주소 뭔지 모르죠. 그래서 그들이 뭐 트럼프 토큰으로 돈을 얼마나 벌었는지 이제 모르는 거고. 그래서 real world identity와 on-chain 상의 이제 account를 이제 연결하는 게 이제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희가 알 수 있는 것들도 있지만 대부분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한계들 때문에 다음 슬라이드로 보시면은 실제로 업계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보면 이건 이제 이번 달에 있었던 일인데요. 이 사람은 이제 패러다임이라는 되게 이제 crypto 업계에서는 유명한 이제 VC에서 데이터 분석가로 이제 일을 하는 사람인데 아, 데이터 버그가 있다. 이제 요즘 제일 crypto 쪽에서 핫한 이제 폴리마켓이라는 이제 서비스들에서 이제 정보가 모두에게 공개되어 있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든지 지식과 시간이 있으면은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그거를 모두에게 공개를 하거든요. 그래서 뭐 Junie라는 뭐 서비스 업체라던가 아니면 여러 가지 그런 on-chain 데이터를 제공하는 서비스 업체들이 있는데 그곳들에서 이 폴리마켓에서 일어나는 거래 볼륨을 double counting을 하고 있다.
근데 이들이 폴리마켓 서비스 이제 기록자들이 이 분석을 하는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여러분 진정으로 정확한 폴리마켓의 볼륨은 이거를 보시면 됩니다라고 알려주는 게 아니거든요. 이 사람들이 이제 코드를 보고 역으로 아, 이거를 집계하면은 볼륨이 되겠네라고서 이제 역추적을 하는 형태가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서 이제 이제 이벤트가 일어날 때 사람들이 여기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은 order fill이라는 거를 지금 이제 하는 게 사람들이 보통 찾아낸 볼륨이에요. 근데 이게 taker side에서도 한 번 저 이벤트가 발생이 되고 maker side에서도 저게 한 번 발생이 되는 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파란색과 초록색이 합쳐서 빨간색이 되는 건데 저 두 개를 이제 두 개 중복으로 계산을 해서 우리가 폴리마켓의 볼륨이 되게 생각보다 많다라고 업계 사람들이 모두가 알고 있었다는 거를 이 사람이 이제 코드를 보다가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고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차피 on-chain 데이터라는 건 이제 해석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근데 또 다른 측면에서는 모두에게 이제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마켓 행동 행위를 이제 바꾸기도 합니다. 어떤 거래소에서 뭐 대규모로 갑자기 입금이 일어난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이제 팔려고 보통 중앙거래소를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그걸 시그널 삼아서 이제 trading을 한다거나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분석은 분석 자체도 모두에게 공개되어 있고 데이터도 공개되어 있고 사람들이 그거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마켓이라는 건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이 사람 뭐 대중에게 공개될 거를 고려해서 이제 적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positioning이 보이기 때문에 뭐 분할 실행을 한다던가 시간을 분산해서 trading을 처리한다던가 아니면 주소를 여러 개를 사용해서 조금 알기 어렵게 한다던가 뭐 왜냐면 옛날에 이제 MEV 얘기도 한 MEV를 회피하기 위한 전략들을 펼친다던가 이런 행동들이 이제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그래서 그럼 실제로 이런 on-chain 데이터 때문에 어떤 trading strategy를 만들어졌냐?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flow driven trading이 있는 거죠. exchange inflow가 갑자기 있었을 때 그걸 시그널 삼아서 팔아버린다던가 아니면 liquidation aware trading이라는 거는 이제 lending 프로토콜에서 어떤 사람들이 이제 담보를 맡기고 빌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청산되기 직전이야. 근데 그 정보가 on-chain에 <laughs> 공개되기 때문에 liquidation이 일어나기에 굉장히 근접한 곳들을 위해서 타겟해서 이제 trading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liquidation을 만들어서 그걸로 돈을 버는 거죠. 뭐 이런 일들도 일어나고 이제 각 체인 내에서 아니면 DEX 내에서 각 자산이 가격이 얼마인지를 알기 때문에 이걸 활용한 arbitrage trading 전략도 있는 거고 어떤 wallet들이 이 지갑이 DEX에서 어떤 trading을 하고 있는지를 모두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지금까지 봤을 때 돈을 잘 버는 지갑이었어. 그럼 얘네들을 이제 따라하는 copy trading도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다음 슬라이드를 넘어와 주시면은 반대로 이제 실행하는 방식에서도 이제 새로운 전략들이 이제 만들어지는데 이제 옛날에 저희가 저번 세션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그 front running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 transaction이 EVM 기준으로 이제 얘기하면 transaction이 우리가 transaction 하려고 할 때 이 블록을 만드는 사람들한테 보내기 전에 mempool이라는 거에 보내지는데 이걸 모두가 알기 때문에 샌드위치 attack들이 이제 일어나기가 쉽다. 이 자산을 이제 팔려고 어떤 사람들이 이 자산을 살려고 하면은 되게 큰 볼륨으로 산다 하려고 하면은 그 전에 이제 자기가 먼저 사는 이제 transaction 끼워 넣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바로 팔고 이 사람이 그 중간에 원래 살려고 했던 사람이 사면 가격 반대인가? 아니죠, 맞죠. 그래서 이제 팔고 비싼 가격에 팔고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이제 회피하기 위해서 off mempool submission 이런 행동들이 일어나고 있고 이제 public mempool에 안 보내고 뭐 Flashbot이라던가 아니면 private하게 그거를 이제 처리해주는 서비스에 보내서 바로 이제 validator한테 보내지는 이런 행동들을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node provider들이 있는데 이제 얘네들은 자체적으로 뭔가 endpoint를 운영을 해서 내부적으로 어떤 특정 builder들한테 이제 바로 연결을 한다던가 이제 그런 기관 고객들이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열어주는 거죠. 그래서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connection이 있는 builder들한테 바로 전달을 해서 public하게 그 정보가 공개되지 않도록 한다던가 아니면 proposer한테 이제 바로 이런 전달을 한다던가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transaction 레벨에서는 이제 order를 쪼개가지고 사람들이 어떤 시그널로 활용할 수 없도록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라우터를 활용해서 어떤 돈 어떤 거를 이제 계속 이렇게 여러 군데로 쪼개가지고 여러 DEX로 쪼개가지고 거래가 이뤄지도록 한다던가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discussion 전에 마지막 슬라이드인데 그럼 이런 투명성이라는 게 이게 블록체인의 새로운 피처인 거냐 아니면 이제 vulnerability인 거냐에 대한 질문이 이제 남는 거죠. 이제 투명성이라는 게 블록체인이라는 게 결국에는 모두에게 신뢰를 더 줄 수 있어서 어떤 한 곳의 서비스를 믿지 않기 때문에 trust를 building하는 거지만 어떤 기관들이나 투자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strategy가 공개가 되는 거고 open market이기 때문에 누구나 참여할 수 있어서 fairness를 주는 거지만 반대로 exploitation을 이제 만드는 거고 그리고 데이터가 더 많으면서 리스크를 어느 정도는 줄여주지만 또 반대로 새로운 리스크가 만들어지는 거고 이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토의 주제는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그래서 이제 그 이 transparency라는 게 과연 이게 catalyst냐, 이제 촉진제냐, 아니면 이게 방해냐, financial system에게 이제 있어서 이게 이제 catalyst냐 barrier냐가 이제 첫 번째 이제 토의 주제입니다. 이상입니다.